오늘의 인터뷰 대상자는 임유정 청년입니다. Let's go! 임유정 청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문지를 열어주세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과 같이 먹고 싶은 청년이 있다면? 인데요. 일단 이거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마라탕 아니면 떡볶이 같은데 마라탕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먹고 싶은 청년이 있다면은 저는 수림이 언니 할게요. <laughs> 교회가 중요, 중요해요? 학업이 중요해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일단 이거는 하, 굉장히 교회를 다니는 사람에게는 쉬운 질문인 것 같은데 아마 교회가 중요하긴 하지만 제가 다 같이 하는 활동이 많은, 많고 제가 임하고 있는 자리 때문에 이걸 쉽게 교회를 맨날 나 교회 가야 돼 이러면서 교회를 선택할 수 없다는 사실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교회가 중요하긴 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취미는 인데요. 일단 좋아하는 취미는 되게 다양한데 뭐 드라마나 영화 보기도 좋아하고 웹툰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근데 취미라고 해서 아마 게임을 하는 거인 것 같아요. 어떤 배우가 되고 싶나요? 이거는 제가 어느 과를 다니는지 아시는 분이 한 것 같은데, 저는 어떤 배우라고 해서 되게 장르가 다양하고 어떤 걸 원하셔서 물어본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